자, 저번 시간에 어디까지 했더라? 2까지 했죠. 자, 오늘 3 할 건데 한번 개념 문법적인 거 잠깐 잡아보자. 자, 일단 요거 ed가 붙었다는 게 이게 두 개죠.
네.
뭐가 두 개더라? 과거 동사, 즉 소금을 뿌리다. 시작. 소금을 뿌렸다. 이렇게 될 수도 있고, 그치? ed는 과거 분사도 되니까 소금이 뿌려진도 된다. 그죠? 그 중에 뭘까요? 현재 분사, 과거 분사 뭘까요? 설마 그 소금을 뿌렸다 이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주어가 아니니까. 그죠?
네.
이게 과거 분사야. 왜? 과거랑 과거 분사랑 모양이 똑같잖아. 규칙 변화는. 자, 위로 갔어. 얘는 지금 ing가 붙었잖아. ing나 ed가 붙었다는 거는 동사 원형에 ing 이렇게 공부하니까 이게 소금이 아니다 말이야. 그럼 다자 뿌려라. 다자 붙여봐. 설마 썰렁하게 또 소금 다 이러지는 않겠지. 그래서 소금을 뿌리다 이거죠? 그럼 얘는 또 뜻이 두 가지잖아. 얘도 뜻이 두 가지잖아. 얘도 뜻이 두 가지잖아. 이게 현재 분사라면 뭐라고 하니? 뭐뭐 하고 있는 sleeping, 오케이? 해석해봐라. 시작. 소금을 뿌리고 있는 boy 이러면 이해가 되겠다. 그치? 이 food잖아. 음식이 지가 어떻게 막 소금을 뿌려? 주인님 가만히 계세요. 제가 소금을 뿌려 드리 <laughs> 말도 안 된단 말이야. 그럼 ing가 되면 또 다른 게 뭐라 그래? 뭐뭐 하는 것. 문법 무슨 사? 동명사, 그죠?
네.
이해하니 지금?
네.
그래서 집중하세요. 소금을 뿌리는 것은 이렇게 되죠. 동명사 구입니다. 소금을 뿌리는 것은 또 다른 효과적인 method 방법이었다 이거야. 뭔 얘기인지 지금 아나? 냉장시키거나 드라이 말리거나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었고, 어떤 때는 날씨가 어중간해가지고 어쨌다고 우리나라잖아. 소금을 많이 뿌리는 것, 소금을 뿌리는 거 음식에 또 다른 효과적인 방법이었습니다. 자, 사람들이 그럼 어떻게 하느냐? 컷 잘라요. 자, into라는 거 뭐뭐 안으로도 있고 모양이 변하면 뭐뭐로 이렇죠. 대표적인 게 뭐더라? Transform A, change A into B 이렇게 나오더라. 뭐뭐로 사람들은 meat나 fish를 잘랐습니다. 그죠? 뭐로? 얇은 strip이라는 단어야.
이게 좀 그런 뜻이 있는데요. 뭐 여러분들 잘 모를 거다마는 좀 성인용 단어야. <laughs> 어쨌건 strip, 요게 뭐냐 하면은 이 고기를 얇게 자른 거. 삼겹살 모양 있죠? 길쭉한 거 말고 아저씨 좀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이렇게. 응? 자, then covered, 그리고 덮었습니다. 그것을 뭐를 가지고? 소금을 가지고 뭐 하려고? 맛, 풍미를 첨가하기 위해서 이 말이야. 되겠나?
네.
소금 안 치면은 저 너무 밍밍하잖아. 그죠? 너무 뭐 작게 먹어도 그렇지만 그 소금이 쳐진 음식은 was then smoked. 수동태라는 거는 하다가 아니고 되다야. 뭐 됐습니다. Smoke, 흡연하다도 있지만 또 뭐도 있어요.
제.
하다. 뭐 함으로써 그것을 over a fire 위에 걸어둠으로써. 자, 그 연기는 removed, 제거했습니다. moisture 뭐를 습기를. 당연하잖아. 열기가 가니까. 또 나왔다. 이게 무슨 어라고? 제발 제발 좀 무슨 어? 아이 이 어 무슨 어? 그러면 동사인지 목적어인지 주어인지 목적격 보어인지 마지막 남은 거 뭐? 문장 수식어인지 그거밖에 없다고. 아니 주어 동사 목적어는 말해봤을 거고 목적격 보어 잘 모르는 학생 문장 수식어 개념 정리 안 하는 사람 많다.
네.
이 계속을 나타낸다 하잖아. 그리고 죽였습니다. 박테리아를. 그죠?
네.
이래 또 끊어버리면은 나중에 또 잘 안 된다. 그러니까 박테리아 앞에 아무 단어 없죠? 그럼 박테리아 해주면 되고 뒤에 뭐가 붙었다? 전치사구. 이 모양 익히세요. 전치사로 시작하는 전치사구라고 하잖아. 이게 휴대폰인지 볼펜인지 뭔지도 모양도 모르면 어떡해. 자, 다음 어떤 모양이야? 이걸 뭐라니? 관계대명사 이렇게 하죠. 관계대명사가 뭐니? 어떻게 생겼니? 낯짝을 모르면 어째 영어 공부한다는 거야. 그건 본인 탓을 해야 돼. 자, 뭐 하는 caused it to spoil 이래 돼 있다. 그것이 상하게 초래했던 음식 안에 있는 박테리아를 죽였다 이겁니다. 자, 다른 사람들은 예, other에 뭐가 붙었다? S. Other하고 other도 헷갈리면 어떻게 하노? 아, 선생님이 다른 건데 그거는 학생의 머리가 나쁜 게 아니고 공부를 안 한답니다. 진짜 아니에요. 자, other people라고 했죠? other는 다른이고. 자, 다른 사람들은 그들의 food, 뭐를, 음식을 뭐로 또 다른, 그죠?
네.
자, 참고로 이 other은 뒤에 복수가 오고요. 이 another는 뒤에 무슨 수가 오니? 단수가 옵니다. 그래서 여기 S 붙이면 안 돼요. 절대 안 돼요. 그래서 other이 맞느냐? another, 여기 other 저지만
네.
이게 S 붙이면 안 됩니다. 자, 또 다른 물질을 가지고 그것들을 뒤덮습니다. 이거야. 아, 아까는 뭐라 했니? 소금 쳤잖아. 소금, 소금. 다른 방법이 있다. 뭐게? 우리는 잘 몰라. 우리 한국 사람 잘 몰라. 왜 그렇게 잘 안 먹거든.
네.
간단히 말하면 그거죠. 여러분들 겨울에 그거 하나? 유자차 알죠?
네.
유자라는 과일이 있지.
네.
그거를 뭐라 자르죠.
네.
먹어봤잖아. 다 먹어봤을 건데.
저 어제도 먹어봤어요.
그래.
감기 때문에.
목 안 좋을 때 그게 좋단다. 근데 그게 뭐로 하대?
뭐예요?
꿀, 설탕물.
아, 네.
그렇게 하는 요리법을 있잖아. A method called immersion이라고 불리는 방식이야. 그것도 올리면 돼. 다른 거 여기 confit라고 있는데 이거 뭔지 모른다. 어? 근데 confit는 조금 다른데 거의 이런 방식이야. 어떤 먹거리에다가 있잖아. 뭐 설탕이나 꿀이나 이런 걸 뭐 한다 그러지? 그렇게 한 걸 뭐라노? 절인다? 재린다? 설탕물, 뭐, 잘 모르겠어. 자, 그렇게 하는 방식은 immersion인데, 이거 혹시 아는 사람 있나? 보리 immersion 뭐대?
어.
몰입 수업할 때 이런 거 쓰잖아.
몰입. 담금.
그게 우리말 이 담금이다. 이게 담금이 아니고 쉽게 말해서 담근다라는 얘기를 해보자. 어디에 담근다고? 물에 뭐를 담그잖아. 응? 생선을 소금물에 푹 담그잖아. 오케이. 그 담그단데. 그러면 이게 immerse에서 왔거든. Immerse. 이거의 명사니까 뭐야? 담금 이래 되더라. 어디 갔더라? 오케이. 여기. Immerse하고 같은 게 요 딥이다. 그게 같은 뜻이야. 그러니까 꿀에 설탕, 진한 설탕, 그런 끈적끈적한 거에, 오케이. 조청, 뭐, 이런 거에? 미끌미끌한 거 이런 거에? 또는 기름 덩어리 이런 데다가 실제로 먹거리를 거기에 푹 담궈 놓으면 박테리아가 들어오지 못하거든. 아, 물론 박테리아가 들어와. 그래, 푹 담가 놓고 유자차 뚜껑 딸 때 어떤 소리 나대? 뿅! 이렇게 하잖아. 밀봉을 해야 완전히 안 상해. 그 말이다. 근데 요걸 담그다의 이 딥이라는 거를 잘 안 써있는데, 쌤도 이거 옛날에 알았다가 까먹었다. 워낙 이런 독해가 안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는 담그는 것 이래야 됩니다. 뭐 전문 요리가 많은 용어야. 자, for instance, 예를 들면 몇몇 사람들은 담급니다. 유자차 떠올려. 어?
네.
뭐를, 과일을, 유자를 뭐 안에? 꿀 안에. 오케이?
네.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여기 유자차 같은 거 immersion이고 confit라는 게 이 프랑스 말이야. 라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이거야. 그럼 요 담그는 게 좀 달라. 요거는 뭐가 fruit 과일이고 여기는 고기, 육고기. 이건 나 못 먹겠는데 몰라. 해보자. 이것은 involve 다음에는 ing 쓴다는 거 외워두세요. 따라서 이건 동명사입니다.
네.
자, salting 하는 거를 관련시킵니다. 포함합니다. 수반합니다. 이래도 되고. 자, 첫 번째, salt의 목적은 뭐야? The meat of birds 이랬는데, 새들 있지?
네.
돼지고기가 아니고, 이 새라는 건 저 참새 이런 새가 아니고, 새 중에 먹는 건 뭐 있네, 대표적인 거. 닭, 오리, 이런 거 말이야. 그거의 고기를 일단은 뭐 시킨다? 소금을 쳐요. 소금 안 하고 그냥 있으면, 어우, 저 맛없잖아. 백숙 맛있더나. 만일에 찍어 먹는 소금이 없다면.
아, 그럼 좀 힘들어.
그렇잖아.
네.
그리고 cooking it, 그것을 요리해요. 뭐로, 어디에 담그냐면,
지가 지기를.
지기름. <laughs> 지기름이 그 새 자신의 기름 안에다가 이렇게 한대. 자, 그 고기는 수동태, 그죠?
네.
그리고 이제 요리한다고 막 데폈겠지? 그리고 시원하게, 서늘하게 돼요. 그리고 그 지방 있지? 다른 그 지방이 아니다. 지방 안에 이 PP죠?
네.
뭐 된다? 밀봉됩니다. 이게. 자, 여기까지 여러 가지 지금 방법들을 계속 얘기하고 있다. 자, 4번. 고대 사람들은 빈번하게 사용했습니다. 자, 다음 거 봐봐. 요 다음 거 조심해야 된다. 뭐를 조심해야 되냐면, 이게 발음을 조심해야 돼요. 선생님이 저번 시간에 했죠? 이거 뜻이 뭐더라?
네. 발효시키다.
Control merge blue. Ferment. 우리 ment는 끝에 보면 ment잖아. 예, ferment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여기에 decay라고 있어. 이빨 썩은 거, 이런 거, 썩은 거, 썩다, 썩게 하다, 또는 썩음, 또는 부패. Control merge blue. 자, 그래서 발효는 우리나라에서 발효 음식을 많이 하죠. 자, 이는 썩는 거의 과정은 transform A into B 나왔습니다. 그 음식을 something else that they could eat or drink 이거 되냐? 그래, 잘 안 될 거야. 자, 그렇다면 선생님이 해줄게. 여기 something이라는 뭐가 나와 있니? 무슨 사? 명사. 오케이? 앞에 아무것도 없고. 왜 그럴까?
왜 그럴까? 왜 그럴까? Something 앞에 왜 아무것도 없니? 있을 수가 없어. 뭐 때문에? Something, anything, 뭐 그거는 뭐 한다더라. <laughs> 형용사는 앞에 못 쓰고 뒤에 쓴다잖아. 중학교 2학년 때 배웠죠? 특별한 어떤 건 영어로 어떻게 하니? Something special이라고 하잖아. 자, 그래서 else를 뒤에 붙입니다. 여기에 또 이것까지 붙었어요. 그들이 먹을 수 있거나 또는 마실 수 있는 else something 안 됩니다. 알면서 휙, 휙, 에이, 그만 패스. 자, 예를 들면 사람들은 fermented 발효시켰습니다. 뭐를? Grapes 포도.
포도,
뭔데? 뭐가 만들어지노?
와인,
포도주. 어? 그죠? 포도를 뭐로? 와인으로. 그리고 grains 곡식, 특히 밀을 뭐로? 맥주로.
막걸리,
막걸리도 되죠. 자, 밀크는 우유는 변형되었습니다. 뭐로?
치즈로.
자, all of these food, 이 모든 음식들은 좋게 유지가 됩니다. 오랜 시간 동안, 그죠?
네.
본래는 for long time 뭐 이렇게 하는데, 뭐지? 시간의 긴 기간 동안 이렇게 표현했네. 자, 5분 하고 끝냅시다. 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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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얘가 뭐다? 주어다? 아니다. 아니다, 그죠? 여기 주어 있으니까.
네.
오케이? 이름 뭐라 됐어, 이미? 문수. 됐죠? 문장 수식어. 자, people. 여기 얘가 주어잖아.
네.
자, 뒷부분에 people 다음에 뭐가 붙었거든? 무슨 수?
명수.
명수. 그죠? 이거 두 가지를 잘해야 돼. 이거 두 가지를. 이런 것들은 이해만 간단히 하면 되고. 자, 뭐를 통해서 이러한 방법들과 others 뭔데? 아까 쌤이 others가 뭐라 돼? 다른 사람들 그랬죠?
네.
얘가 다른 사람들, 이 뭔데? 이러한 방법들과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 말도 안 된다. 그쵸?
네.
그렇다면 어떤 다른 뜻이 있다 이 말입니다. 이러한 방법들과 others가 다른 사람들도 되지만 다른 것들. 오케이? 다른 방법들. Other methods. 자, 이러한 지금까지 얘기한 4번까지 얘기한 방법과 다른 방법 더 있는데 얘기를 안 했다 이 말이야. 이걸 통해서 고대 시대에 있는 사람들은 뭐 할 수가 있었다. 칠판 봐요. 이게 동사라는 거 이해됐죠, 이제? 앞에 있는 게 주어지. 아니다라고 못하겠지.
네.
요 뒤에 있는 거는 목적어지.
이거 목적어잖아. 아, 해석해봐. 음식들이야, 음식들을이야.
음식들을.
그 목적어잖아. 그죠?
네.
그러면 이게 주어고 이게 목적어라는 거잖아. 이거는 이거를 다 <laughs> 이렇게 되잖아. 따라서 이 전체가 뭐다? 동사다. 뭐 할 말 있냐?
네.
자, 이런 방식으로 공부한 것은 없어요. 선생님 독창적인 방법이다. 독해할 때. 그래. 쌤도 옛날에 그랬거든. 이게 본래는 can preserve인데 can을 세 단어로 be able to 뒤에 동사 원형. 그래서 뭐뭐 할 수 있다니까 이게 뭐뭐 할 수. 어이구야. 그냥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보존할 수 있었다. 이러면 끝. 아, 계속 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고대에 있는 사람들은 보존할 수 있는 음식들을, 자, 그것은 enabled 한 단어만 딸랑 있죠.
네.
뭐 했다, 가능하게 했다. 그죠? 자, 이 문장은 조심해야 돼. 주어가 있고 동사가 있고 목적어 있죠. 없나? 주어 있지, 동사 있지, 목적어 있죠.
네.
이 뒤에 뭐가 여섯 개가 오면 무슨 형식이라더라? 오형식. 지각동사, 사역동사. 오케이?
네.
자, 이때 독해할 때 조심을 해야 될 거. 이 목적어를이 아니야. 목적어 가야. 목적어 가야. 그들을이 아니야. 그들이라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그것들은 가능하게 됐습니다. 그들이 무슨 무슨 시대에 시기에 생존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되죠? 자, 무슨 시기야? 따라라락 이것도 한꺼번에 다 보여야 된다. 여러분들 as well as는 알죠? Not only A but also B하고 같아. 그죠? 그래서 뭐뭐뿐만 아니라 뭐뭐 이라잖아. 그래서 뭐뿐만 아니라 가뭄이고요. 수확이고요. 나쁜, 미워, 미워. 안 좋은 수확이고요. 요거 두 개죠.
네.
뭐뿐만 아니라 가혹한 겨울 이렇다. 그죠? 너무 문법 좋아하면 안 된다. 봐. Not only A but also B는 알죠?
네.
뭐로 고칠 수 있다? As well as로 고칠 수 있다. 들어봤다. 근데 그 AB가 as well as를 쓰면 BA가 된다 그래요?
네.
예? 그래서 이렇게 고집하는 사람이 있어. 뭐라고? 봐, 봐. 가혹한 겨울뿐만 뭐하러 잊었그래 하니? A뿐만 아니라 B는 B뿐만 아니라 A를 똑같은 말인데. 그죠? 그 문법적으로 따지지 말고 그냥 앞에서부터 쭉 해석하면 됩니다. 얘뿐만 아니라 얘의 시기에 생존할 수 있도록 가능하게 해주었습니다. 자, 학교에서 주제가 뭔지를 적어줬다니까 선생님도 이래 만들어놨다. 자, some ways 무슨 방법이다? 자, 또 봐. 명사지. 앞에 뭐 있지? 명사 뒤에 뭐 있지? 명사 뒤에 뭐 있는 거? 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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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붙을 수 있는 게 몇 개다? 여덟 개다.
여덟 개나. 그죠? 그니까 그 중에서 뭐야? 전 뭔 줄 알아야 돼? 부 뭔 줄 알아야 돼? 제 뭔 줄 알아야 돼? 그 과거분사라는 걸 알아야 돼? 그 다음 뭔데? 관계가 뭔데? 관계대명사, 관계부사. 그죠? 뜻 뭔데? 이름, 모양, 뜻. 뜻이 뭔데? 뭐뭐 하는. 여기 과거니까 뭐뭐 했던 이래 되잖아. 그죠? 사람들이 사용했던 뭐 하기 위해서 keep 요거 뭐로 고칠 수도 있다. 조심해라. Pre? 아까는 대답 잘하더만 씨.
Prevent.
그래. 바꿀 수도 있다라는 거야. Going bad 또 봐. 또 봐. 이거 바꿀 수 있다. 뭐로? 본문에 있는 거 해봐.
Decay.
잉? Spoiling.
어.
뭘 아야. 좀 센스 있게 영어 공부를 합시다.